안녕하세요. 조대원입니다. 오늘은 155mm 포탄 50만 발을 우크라이나에 제공했다고 해서 지금 우리 사회가 큰 논란이 벌어졌고, 야당은 이걸 가지고 이제 엄청나게 공격을 하고 있고, 또 국민들은 야당이 주장한 것처럼 50만 발 빠지면서 정말 심각한 안보 공백이 온 게 아닌가 우려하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뭐 어차피 제가 진영 논리, 지역 논리는 그동안 다 빼고 말씀을 늘 드렸지만 더더욱 더 객관적으로 한번 말을 해보려고 합니다. 뭐 저도 육사를 나온 사람이고 제 병과가 제가 포병장교였습니다. 저는 당시에 105mm, 지금 한국에서는 105mm 견인포가 이제 거의 도태 장비, 실전에서는 사용되지 않는 장비가 되고 있는데, 그게 이제 155mm 자주포, 우리가 흔히 방송에서 얘기하는 K9 자주포로 다 대체되고 있죠. 그래서 그 포병 장교를 했기 때문에 이 포탄 50만 발이 빠졌을 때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현재 가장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야당에서 주장하는 바는 50만 발을 이렇게 빼고 나면 심각한 안보 공백이 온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다르게 생각하는 게, 첫 번째는 우리나라 현재 우리나라가 보유하고 있는 탄이 세계에서 미국 다음으로 많다. 알려진 바, 제가 이제 얼마 정확하게 155mm 포탄이 몇 발인지 찾아보기 위해서 어제 밤새에 그래 뒤져봤는데 105mm 탄은 나와 있어요. 105mm 탄은 이제 도태 장비다 보니까 105mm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 350만 발이나 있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340만 발. 그리고 4.2인치 곡사포 알죠? 나이 좀 드신 분들은 그 육군에서 운영했던 4.2인치를 아실 건데, 4.2인치 곡사포의 경우에는 탄이 240만 발이 비축돼 있어요. 근데 오죽하면 우리나라가 탄이 이게 너무 많고, 이 돈으로 따지면 이게 조 단위가 넘어가는 탄이다 보니까 이 탄을 그냥 없앨 수 없어서 이 105mm 견인포를 우리로 따지면 예전에 두 돈 반이라고 하는데 트럭에다가, 군용 트럭에 올려서 기동화시킨 K9, 155mm K9 자주포처럼 장갑을 둘러서 이 수십억짜리 하는 무기는 못 만들지만 여기에 차량 위에, 트럭, 두 돈 반 트럭 위에 올려서 사용하는 그 곡사포를 만들었더라고요. 왜냐면 이 탄을 다 버릴 수가 없으니까. 이게 우리나라에만 지금 최초로 만든 거고, 이걸 이제 수출도 하려고 하는데, 최종 이제 뒤져보니까 800대 이상을 육군에 납품을 하려고 지금 방산업체에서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155mm 포탄은 현재 우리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포다 보니까 정확하게 몇 발인지를 인터넷에 찾지는 못했지만 대략 가장 이제 많이 나오는 얘기가 155mm 탄도 105mm 곡사포 포탄 정도의 수량을 비축하고 있다. 즉 300만 발 이상을 현재 우리가 보유하고 있고, 그 중에 물론 50만 발 나가는 게 안 나가고 그냥 우리가 버틸 수 있으면 제일 좋지만, 지금 미국이 강력하게 우리한테 요구하고 있고, 지금 사실은 미국은 거의 우크라이나의 병력만 안 보냈다 뿐이지 지금까지 우리 돈으로 수조어치의 돈을 방산 장비, 그러니까 군사 장비를 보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를 돕고 있는 상황이고, 미국뿐만 아니라 심지어 캐나다, 나토에 포함되어 있는 유럽 국가들도 거의 지금 155mm 탄이 고갈될 상황까지 가면서도 지금 우크라이나를 돕고 있어요. 참고로 미국은 이미 100만 발 이상의 155mm 탄을 우크라이나에 보냈고, 유럽 나토 국가들도 지금 100만 발을 추가로 우크라이나에 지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계획을 짜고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서방 세계에서 지금 남아있는 탄이 어디가 있느냐? 탄을 생산하고 그걸 예를 들면 좀 부족하지만 빨리 생산을 해서 보충할 수 있는 나라가 한국밖에 없습니다. 미국이 1년에, 그러니까 한 달에 155mm 탄을 생산하는 능력이 현재로는 한 달에 14,000발을 생산하고 있고, 이걸 최근에 24,000발까지 이제 늘린 상태예요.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5년 안에 이걸 현재보다 5배 이상의 155mm 탄을 생산할 준비를 하겠다, 시설을 갖추겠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유럽은 나토국 전체가 다 합쳐도 탄을 얼마 갖고 있, 탄을 1년에 얼마 생산하냐면 30만 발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근데 한국이 1년에 한 개 국가가 155mm 탄을 생산할 수 있는 양이 현재 10만 발 이상이거든요. 그래서 50만 발이 엄청나게 많은 숫자, 진보 진영에서 공격하는 게, 그러면 그걸 메우기 위해서 4, 5년 동안 이걸 공백이 생긴다. 탄 메우려면 4, 5년이 걸린다고 얘기하는데, 그나마 지금 서방 세계에서는 대한민국이 가장 그 탄을 보충할 수 있는 시설과 능력을 갖춘 가장 뛰어난 나라다. 그래서 미국이 한국한테 포탄을 요청한 거고, 두 번째로 지금 얘기하는 게 임대 형식으로 50만 발을 줬다. 그러니까 팔지 왜 임대를 주느냐. 그냥 미국의 호구 아니냐 얘기를 하는데, 그걸 여러분 아셔야 될 게 뭐냐면, 현재 우리가 미국한테 임대해 주는 탄은 정확하게 따지면 미군 탄이에요. 미국이 1974년부터 우리나라가 당시에 국방 능력이 지금처럼 갖춰지지 않았기 때문에 수백만 발의 포탄을 155mm 탄을 한국에 가져다 놓고 관리를 했는데, 나중에 그걸 다시 미국 본토로 가져가기엔 너무 낡고 관리가 잘 안 되니 이걸 헐값에 한국에 넘겨요.
그 탄 중에 50만 발을 미국이 이번에 임대 형식으로 가져가고 대신 미국에서 한국에서 생산하는 풍산 같은 데서 생산하지 않습니까? 그 생산하는 포탄을 새 포탄이죠. 현재 시가로 쳐서 그 새 포탄을 미국 정부가 구입을 해서 한국에 가져간, 예를 들면 50만 발을 가져갔으면 50만 발을 채워 넣겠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여러분이 그러면 따져보면 우리가 안 주고 50만 발도 가지고 있으면 제일 좋겠지만, 만약에 민주당 정권이었다면 미국에서 옛날에 우리가 니들한테 헐값으로 넘긴 포탄 중에 낡고 오래된 포탄 50만 발 우리한테 주면 나중에 새 포탄으로 50만 발 니들한테 돈 줘가지고 내가 해줄게 하는데 그걸 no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 만약 민주당 정권이었으면 민주당 정권이 그동안 추구했던 게 햇빛 정책 아닙니까? 햇빛 정책을 하면서 북한하고 대화하고 북한의 핵에 대해서 우리 보수 진영에서 느끼는 안보 불안만큼 심각하게 느끼지 않고 북한 핵은 사용하지 못한다 얘기하면서 북한하고 대화할 수 있었던 그 힘에 그런 그 정책을 펼 수 있었던 가장 기저에 있는 근본적인 힘이 뭐냐면 주한미군이 한국에 주둔하고 있기 때문에 북한은 핵무기를 쓰지 못한다. 이걸 바탕으로 진보 진영에서 그동안 북한하고 대화도 하고 북한에서 엉뚱한 짓을 해도 참고 견디면서 우리가 그쪽에다가 각종 돈 보내주고 물자 보내주고 했던 거 아닙니까? 근데 미국이 예를 들면 열이 받아가지고 야, 니들은 우리가 니들한테 이만큼 해주고 있는데 니들 그 포탄 50만 발도 우리한테 그것도 그냥 내놓으라는 게 아니라 옛날에 우리가 줬던 포탄 우리가 사겠다고 하는데도 안 주겠다고 하면 미국이 진짜 본토에 있는 155mm 탄도 다 지금 고갈된 상태고 오죽하면 캐나다, 뭐 유럽에 있는 게 다 긁어가지고 우크라이나 갖다 줘가지고 있는데 그렇게 돈을 투자하고 거기다가 이 국력을 집중했는데 우크라이나가 져버리면 그걸 놓아가지고 155mm 포탄이 없어서 져버리면 미국도 가만히 있겠냐 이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거는 진보진영 인사들이 야, 지금 우리나라는 거의 무장 해제됐다. 155mm 50만 발 뺐기 때문에 무장 해제됐다. 이럴 때 이 옹진반도에서 과거 연평도처럼 북한이 장사정거리포로 도발을 하면 우리가 대응할 수 없다. 우리는 이미 무장 해제됐기 때문에. 그래서 큰일 났다. 그리고 이 포탄을 넘겨준 장성들은 전부 다 나중에 정권 바뀌면 구속돼야 된다. 이 과도한 정치적 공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실제로 지금 미 CIA에서 분석하기로는 이미 북한에 있는 122mm 장사거리 포탄, 그다음에 152mm 포탄의 이 수백만 발이 중동과 북아프리카로 판매된다는 그 명분하에 빠져가지고 러시아 쪽으로 우회 지원됐다는 설이 파다합니다. 그리고 이미 이란도 드론뿐만이 아니라 155mm 포탄을 러시아한테 지원을 하고 있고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근데 이란도 절대로 자기들이 러시아 지원했다 안 하잖아요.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왜 그러면 이걸 가지고 지원했으면 당당히 지원했다고 얘기하지 지원했다고 얘기도 못 하느냐. 지금 사실은 미국과 러시아 정도 뭐 이렇게 강대국들 빼놓고 나머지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요청이 왔을 때 그게 어쩔 수 없는 우리같이 이제 미국의 압력에 의해서 어쩔 수 없는 상황도 있지만 또 뭐 북한도 마찬가지고 러시아의 압력에 굴복 거기에 저항을 못하니까 그런 상황도 가고 있지만 어쨌든 현재 그 지원을 함에 있어서도 러시아 진영 측에서도 지원하는 사람들이 그걸 갖다가 공식적으로 대놓고 우리가 러시아에 판매한다, 지원한다 그 얘기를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155mm 포탄을 이렇게 지원할 때는 여러 가지 복잡한 역학 구도가 있다. 그리고 우리가 그 병력을 뭐 예를 들면 우크라이나에 보내라 이런다면 우리나라에서도 거부하고 국민 여론을 가지고 또 뭐 국회에 또 파병 동의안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지금 같은 구조에서는 통과될 수도 없죠. 그런 상황인데 이미 포탄 제공한 거 이걸 가지고 이제 물고 늘어지면서 야당에서 곧 전쟁이 나고 야 군대도 안 갔다 온 놈들이 다 정권을 잡아서 우리 자식들 전부 다 전쟁터에 내보낸다고 선동하는 거는 과연 이분들이 정말로 야당으로서 여당의 독주와 독선을 견제하고 그걸 통해서 국민들의 삶이 평안하고 나라가 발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목적으로 하는 건지 아니면 이걸 기회 삼아서 나라는 관심도 없고 국민의 그 불안 심리를 이용해서 오로지 자기들이 뺏겼던 그래서 정권을 통해서 누렸던 그 좋은 시간을 떠올리며 정권을 가져오는데 온 힘을 쓰고 있는 건지 저는 그 진정성이 많이 의심이 되더라고요. 믿을 수가 없어요. 이 사람들 하는 얘기가. 도리어 그런 상황이 오더라도 국민들한테 우리가 이런 면에 있어 가지고 우리가 포탄을 뺀 부분은 좀 잘못된 부분이 있지만 이걸 가지고 우리가 똘똘 뭉쳐서 더 안보 경계심을 높이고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더 힘을 뭉쳐서 이 난관을 돌파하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 그리고 실제로 사실은 뭐 지도자들, 정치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국민을 안심시키고 좀 불안이 있어도 그 불안을 못 느끼게 해서 우리가 할 수 있다는 뭔가 해결책을 내놓고 국민들한테 비전을 제시해야 되는데 오로지 그 문제를 당리당략 정쟁에 이용하는 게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묻지만 민주당 정권이었다면 이런 상황에서 포탄 제공을 하지 않고 또 아니면 대놓고 당당하게 포탄 뭐 미국한테 거부한다든지 포탄을 갖다가 당당하게 그러면 미국한테 판매할 수 있는 건지 제가 한번 물어보고 싶은 심정입니다. 예, 여러분 오늘은 그 155mm 논란도 많고 탈도 많은 155mm 포탄 50만 발 제공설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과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